캄보디아 납치 사건에 지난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사건에 관련이 돼 있다는 말이 떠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교육의 메카 강남 대치동 학원가에서 일명 집중력 강화 음료 시음회 직원이라고 소개하며 학생들에게 음료 시음을 권했습니다. 학생들은 음료를 시음했고, 이 음료가 공부에 도움이 되고 좋았다면 구매를 위해 부모님의 연락처를 남기게 하여 연락처 정보를 습득했습니다. 문제는 정상적인 음료였다면 아무런 범죄 행위가 아니었겠죠. 집중력 음료는 불법적인 약이 들어간 음료였으며, 이를 속여 무작위 학생에게 마시게 하고 그 학부모들의 연락처로 당신의 자식이 약이 든 음료를 먹었으니 신고하겠다며 협박으로 금품 갈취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학부모의 신고로 인해서 체포되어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매우 악질적인 사건을 벌인 개진상들, 당시 나이 이모씨 이십팔 세 징역 이십삼 년형, 약 공급책 박모씨 삼십육 세 징역 십 년 추징금 일억 육천만 원, 공급책 징역 이십육 년, 판매를 했던 사람들 칠 년에서 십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캄보디아 납치 사건의 주범인 중국 이모씨가 실제적 대치동 사건의 주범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블랙하운드였습니다.